엘리후의 긴 변론을 마지막으로 욥과 친구들의 논쟁이 모두 종결되었습니다. 그런데 욥의 고난에 대한 문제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논쟁은 마무리되었지만 논쟁의 주요한 부분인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는 해결되지 않으니까 정말 그동안 많은 시간들을 통해서 논쟁을 했지만 그 논쟁이 결코 그들에게 있어서는 의미 없는 논쟁으로 끝나버릴 상황에, 상황에 닥치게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극적으로 나타나시게 되는 것이죠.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나타나셔서 욥에게 말씀을 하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폭풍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는 논쟁의 주제였던 이유 없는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으시고 땅과 바다와 하늘과 별과 같은 자연계의 경이로움과 그 모든 그 창조 질서와 근원적인 문제들을 이야기를 할 뿐이지 전혀 고난의 문제는 다루고 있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팔 장에 보면 쭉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셨던 그 창조물들에 대한 창조의 근본적인 근원이 누구이고 이 모든 세상에 돌아가는 것들이 어떻게 해서 움직이게 되어지는 건지 그의 생성과 그리고 움직이는 그 모든 것들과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쭉 설명을 해주면서 질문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보면 특별히 일곱 가지 종류의 질문을 하나님께서 욥에게 하시면서 고난의 문제보다는 오히려 천지의 그 모든 창조물들의 운행 질서에 관한 것들에 대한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질문들은 이 하나님께서 욥에게 했던 질문 하나하나는 욥의 고난의 문제에 대한 직접적인 대답은 아니지만 욥은 하나님의 질문들을 하나하나 받으면서 결국은 자신의 항변을 포기하고 말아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어떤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내가 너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었다라고 말하지 않지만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질문 하나하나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부터 어떤 생각이 들게 되냐면 하나님과 자기 자신의 간격은 너무 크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 피조물인 인간과 창조자이신 하나님 사이의 간격은 너무 커서 그 하나님의 오묘하시고 하나님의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이끌어가시는 모든 것들을 내가 인간으로서는 깨달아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하나 깨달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자체가 주는 만족과 이해를 초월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대한 깊은 각성을 통해서 자기가 원한 대답 이상의 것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 욥에게 나타나셨고 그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욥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제발 좀 나타나셔서 나의 이 원통함을 이 사람들에게 좀 알려주시고 내가 그렇게 무지막지한 죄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좀 하나님 변호 좀 해주십시오. 얼마나 하나님 만나기를 고대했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억울함을 하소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그렇게 만나달라고 요청했지만 하나님은 지금까지 한 번도 말씀도 하지 않으셨고 한 번도 욥을 만나주지 않았지만 이제 마침내 하나님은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을 만나주셨습니다. 욥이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자신의 문제를 적절한 타이밍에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렇게도 고대한 하나님을 만났지만 자신의 억울함을 다 털어놓고 하소연할 순간이 왔지만 하나님 앞에 한마디 말도 못하고 그냥 멍하게 서 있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욥과 그의 친구들 그리고 중재자 엘리후를 향해 이 절에 이렇게 꾸짖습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허튼 소리를 해대며 하나님의 계획하고 있는 것을 흩어 놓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누구냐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뭘 아는 척 하려고 하느냐? 너희들이 알면 뭘 얼마나 아느냐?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 나타나자마자 제일 먼저 꾸짖는 소리를 하고 계십니다. 욥의 고난의 문제에 대한 답은커녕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꾸지람만 듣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부터 쭉 보게 되어지면 일곱 가지의 이제 하나님이 질문을 통해서 이제 인간의 연약함, 인간이 얼마나 무지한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사 절부터 칠 절에 하나님께서 땅에 기초를 놓을 때 욥 너 어디에 있었느냐? 하나님께서 지구와 우주의 기원에 대해서 욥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너 우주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느냐?
이 땅의 모든 우주의 생성이 어떻게 되었는지 네가 알고 있느냐? 내가 그거 만들 때 너 어디에 있었느냐? 한마디로 욥의 지식의 한계를 지적한 것입니다. 뭣도 모르면서 괜히 아는 척하고 있다. 두 번째로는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다의 경계와 엄청난 위력을 말씀하시면서 욥의 지식의 한계를 말씀하시고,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는 새벽이 되어서 광명이 비치는 이치를 아느냐? 새벽이 되어지면 빛이 드러나는데 너 그 이치를 설명해 볼 수 있겠느냐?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에 바다와 땅의 한계와 죽음의 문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 하나님께서는 우박과 우레와 번개가 어디로부터 오고 그 이동 방향이 어디로 행하는지 너 알고 있느냐? 십삼 절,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에는 각종 별들의 운행들을 주장하시고 그 위치를 정하는 자가 너 누구인지 아냐? 저 별이 그냥 저 자리에 있는 줄 아느냐? 저 별이 왜 저 자리에 저렇게 되어져 있는지 너 알고 있느냐? 삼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는 들짐승과 날짐승들에게 먹이를 공급하는 자가 누군지 너 알고 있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 땅의 모든 것들에 대한 것들을 질문을 통해서 너 이 모든 것들을 알면 한번 대답해봐라. 그런데 욥이 알 턱이 없잖아요. 어떻게 그걸 욥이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욥의 고난의 문제는 뒤로 미룬 채 이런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무한한 능력을 생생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욥이 고난의 문제 가지고 힘들어하고 하나님 앞에 따져 묻기를 원했지만 결국은 하나님 앞에 이런 일곱 가지의 질문을 듣는 순간 자신의 문제가 다 해결이 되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세상에 모르는 것이 저렇게 많이 있는데 이 고난의 문제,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이끌어 가시는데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도 너무 몰랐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알아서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알아서 이끌어 가시는 건데 내가 너무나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니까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아무 하소연도 할 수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이 땅의 삶 속에 내 생활 속에 주어진 어떤 것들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우리가 얼마나 알겠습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순간 우리의 세상의 모든 문제들은 다 자연적으로 풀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래서 우리는 알기에 힘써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지식을 갖지 못할 때 우리는 욥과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어떤 원망이나 불평이나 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면, 그것도 하나님을 자세히 알아가기 시작하면 문제들은 자연적으로 해결되는 겁니다. 욥이 그동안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소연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인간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무한하신 한계가 없으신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을 때 고난의 문제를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욥은 자연스럽게 모든 문제들을 해결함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넘쳐나서 단순하게 머리에 세워 쌓아놓은 지식이 아니라 내 삶의 근원적인 힘이 되어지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지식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순간부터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풀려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굳이 바락바락 소리를 질러가면서 하나님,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셨습니까? 왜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습니까? 라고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순간부터 더 이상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아니하고 밝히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 무지할 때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지만 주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지식을 갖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일 수밖에 없고 더 이상 불평이나 원망도 나오지 않게 됩니다. 혹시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는 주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과 섭섭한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과연 우리가 얼마나 주님의 뜻과 섭리를 이해하고 깨닫고 원망하고 주님을 향한 그런 섭섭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그런 것이 있다고 하면 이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기만 한다고 하면 우리가 원망했던 섭섭했던 그 모든 것들은 결국은 다 풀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고 하면 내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반드시 좋은 것, 선한 것으로 이끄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문제 해결의 원리로 삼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있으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알기에 힘써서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